쭉 오시면 되고. 아, 아, 이거 차가 빠졌습니다.
아, 이거 뭐야?
아, 역시 조심해야 돼요, 정말. 예, 빠져갖고 지금 견인차 불렀는데, 우리 그때는 저기 뭐야, 텐트 날라가고, 그지? 아, 정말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아, 여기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승용차는 절대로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내 밀어볼까?
어? 밀리겠어? 안 밀려, 안 밀려. 네, 여기 제가 사실 여기 강가 쪽으로 좀 더 더 붙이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지금 여기 이렇게 쑥쑥 빠지는 모래예요, 모래. 어, 여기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저희 이제 세팅 다 하고, 어, 고기도 굽고 있고, 군고구마? 군고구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나 납작하게 다 먹었어.
이야, 완전히 그 꿀물이 막 나오는 것 같다. 군고구마는 따로 안 했고요. 이렇게 이제 난로 위에다 올려놓고 노래도 들으면서, 캠핑장이 아니다 보니까 좀 뭐 크게 틀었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너무 좋아요. 그죠? 예, 아빠 샀던 것 중에서 제일 좋은 치. 그치?
아빠 산 거 아닌데? 아빠 만든 건데요, 여러분.
네. 정말 좋습니다. 이 텐트는 사실 제가 개발한 건데, 어, 정말 만족스러워요. 이 밤이라서 잘 안 보일 텐데, 텐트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깜깜하고요. 노지다 보니까 깜깜하고, 이렇게 보면 오늘 그래도 달이 잘 보이네요, 보니까. 우짜짜짜짜짜. 네, 여기 아침에 다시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어, 정말 뭐 새소리밖에 안 납니다. 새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요, 보니까. 네.
고기 잘 익어가?
네.
알았네, 줘. 알았어. 건배 한번 할까? 불. 에, 저희는 낚시에 낚시도, 낙자도 모르는데요. 뭐 이런 거 사가지고 안에다 이렇게 고기도 넣고 남은 고기도 넣고 한번 해봤는데, 어, 너무 많이 넣으면 또 환경오염 될까봐 조금만 넣습니다.
고양이가 계속 있네.
그래서 혹시 이게 잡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보니까 이거에.
혹시나? 응.
이거 잡힐까요?
아니요.
네. 자, 저거 불 들고 한번 가보자.
네요. 갑시다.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음.
으짜. 자, 요거.
아니, 아까 전에부터 야옹이가 계속 있던데, 걔 좀 가라고 할까?
응.
아니다, 그냥 먹던 말던 계속 가라.
자, 자, 요걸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저 여기다 할 건데요?
어디요?
저기 있잖아요. 제가 생각한 데 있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네, 어디?
아까 전에부터 계속
아, 여기 근데,
아, 고양이 눈치 보고 있어요.
네, 어, 우리 텐트.
어, 어이, 차가, 그 긴 차.
와, 텐트 멋있다. 그지? 응. 어디? 좀 깊은 물로 가야 돼. 이거 던질 거거든? 어, 여기가 깊은지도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냥 여기.
아침이어서.
한번 여기 던져봤는데 아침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자야죠.
네.
근데 뭐 하려고요?
응, 아바타 영화 보려고.
아, 영화 보려고. 네, 아, 네. 좀 졸리긴 하다. 네. 네, 저희는 영화를 보고, 어, 자동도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음, 잘 잤습니다. 아, 아, 배터리 몇 프로나 남았나 볼까? 배터리가, 네. 어, 한 열 시간 들었는데, 배터리 한 삼십이 퍼센트 남았네요. 일단 시동 끄고, 화장실 가고 싶다 그래서 화장실 가겠습니다. 화장실은 요 바로 위에 있거든요. 물고기 잡혔어?
여기 물고기가 있었는데? 아, 어, 뭐, 보이시죠?
어, 물고기 잡혔다.
어디?
어, 물고기 잡혔어.
어디?
저희가 밤에 이렇게 통발을 설치해 놨거든요. 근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통발을.
어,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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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에 물고기 있어.
여기 물고기가 있단 말은.
어, 저 안에.
있다!
어,
우와! 대박!
대박.
탈출하려고 나오죠?
대박.
나오죠? 나오죠? 네, 못 나오죠? 아, 저 일단 여기다 놔두세요. 제가 그 통, 그거 들고 올게요.
네네네. 네. 아.
다시
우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자, 아이고, 요 녀석. 아니다. 자, 지훈군 보여주세요, 잡은 거. 오, 씨알이 좀 큰데. 자, 잡았습니다.
아,
자, 옆에서 보여주세요. 어, 요 녀석.
통발 또 넣었는데요, 여러분.
네.